멍청하대요.
안녕하세요.
두 개의 휴대폰을 하고 있군요.
어디가 불만이십니까?
아니, 그렇다고 불만이 아니고. 남았다.
안녕.
Hi hello.
안녕하세요.
Hi hello 지호.
네, 오늘요. 선생님,
출장 가서
출장이에요? 그러면요.
올라가고.
이쪽에 있는 사람은요? 이쪽에 있는 사람 어떡해요?
오늘 4교시 여기서 밥 먹는 사람 누구냐?
아,
저하고
세호.
저랑이요.
재영이 빼고 다 할걸요.
저랑 진섭이요. 철우야, 현정이 형이요.
어, 그래?
네.
그러면 1월 1일, 1학년 1반 저기 빼고?
네.
아, 나만 빼고요?
4교시는.